우리 혼자 잘할 수 있는데 엄마가 와가지고 너무 좋아서 눈물이 났대. 맞아. 자, 우리 오월 달에는 우리 주제가 가족이었어.
음.
그치, 지안아? 우리 가족의 우리 책을 무슨 책을 배웠어? 맞아, 돼지책. 그런데 엄마는 어? 돼지책이 뭐지? 잘 모르시는 엄마가 많이 계실 수도 있어. 그래서 돼지책은 이런 예 계란이요, 언니.
많이
계란. 아빠가 계란은 금방 손쉽게 해주실 수 있으니까 계란 한번 해주세요.
밥, 밥도 있잖아요.
전해주세요.
밥도 밥도 있잖아요.
네, 잘했어. 인사. 감사합니다.
근데 밥도 있잖아요.
어, 밥도 있는데 맞아. 우리 라임이가 밥을 이렇게 그렸지? 라임이 밥 엄청 잘 먹어. 그치? 자, 우리 태경이 나와볼까요? 나온 친구들 다 봐야지. 그치? 집중해서 하유라. 우리 하율이 나와서 이제 할 거야. 그치? 자, 자기소개 시작.
저는 오늘은 태태경입니다.
오! 우리 연습할 때보다 더 씩씩하게 했지, 태경이. 그치? 자, 태경아, 엄마 아빠 보여드리자. 무슨 그림일까요?
뭐야?
저 뭐야?
아빠도 있어, 아빠. 아빠, 엄마랑 같이 있어. 같이. 아빠, 엄마랑 같이, 같이 놀고.
같이 엄마랑? 아, 맞아. 같이 엄마가 같이 놀아주실 때.
음. 음.
네. 태경이가 너무너무 행복했대요. 장난감이에요. <laughs> 자, 아빠가 저 이거 먹고 싶어 했는데 태경이는 이거 아빠가 많이 사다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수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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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박.
우리 말 안 하기로 했어.
수박이요.
네, 맞아요.
<laughs>
<laughs> 태경이가 수박을 엄청 좋아하나 봐요. 그래서 아빠가 수박 사오면 너무너무
예.
아, 엄마
좋다고 그랬어요. 많이 사주세요, 어머니.
네.
네. 잘했어, 인사. 감사합니다. 그다음에 우리 하율이 나와보자.
하유리, 하유리.
선생님, 저 엄청 씩씩하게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친구 안 쳐다보고 있나요? 자기소개 시작.
저는 어주만 이하율입니다.
네. 누구 목소리가 크게 들릴까?
이 세상에 좋아 모두 주고 싶어 나에게 커다란 행복을 준 너에게 때로는 아프고 때로는 눈물을 흘렸지. 사랑하기 때문에, 사랑하기 때문에 시끄러운 강처럼 슥슥 자라서 널 꿈 이뤄지고 싱그러운 나무처럼 쑥쑥 자라서 나의 꿈이 이뤄지는 날 환하게 웃으세요. 엄마를 생각하면 내 눈물이 나지. 이 세상에 좋은 건 모두 드릴게요. 엄마 사랑해요.
다시 즐겁게 춤을 추다가 크게 넘어져서라. 벌칙. 우리 벌칙. 다시 아, 자, 차, 하, 타, 파, 하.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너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할 수 있다.
다치지 않고 천천히 앉아주세요. 자, 우리 엄마 아빠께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준비한 게 있죠.
엄마의 마음 엄기원 대문을 나서도 버스를 타도 마음은 언제나 집에 있지요. 행여나 무슨 일 집에 있을까? 볼일도 못 가보고 돌아오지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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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바로 이번엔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로켓. 여기 벌겋게 스피치 날리세요. 안녕. 내 이름은 자유. 엄마 배꼽을 안녕.
사랑하는 우리 태요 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태요. 생일 축하합니다.